그런 거는 이제 많이 만들어 봐야지 돼요. 뭐 방법이 없어요. 많이 만들어 봐서 손에 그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 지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우리 이제 이거 도자기 만드는 중에 기법 중에 속파기 기법이 있어요. 속파기 기법이 있는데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이제 지금 여기는 이거를 속파기를 왜 하냐면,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그 투각 화분의 그 받침 부분 있잖아요. 다리, 받침 부분, 기둥, 그 부분을 그냥 손으로 주물럭 주물럭 해갖고 두께가 너무 두꺼워졌어요. 두께가 두꺼워져서 그 투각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답니다. 그나마 이제 그 투각 문양을 간단하게 해서, 또 간단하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복잡하게 사이 간격을 너무 막 좁게 하면 그게 굽는 과정에서 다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투각 화분을 하나 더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속파기 기법을 사용을 해서 이 두께를 그냥 아예 처음부터 적당하게 만들기로 했어요. 속파기는 말 그대로 이거 통째로 돼 있는 거를 이렇게 파내는 거예요. 이렇게 두께를 설정을 하고, 이것도 지금 너무 두꺼워서 우선 이제 가운데 부분부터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마구마구 파주세요. 이렇게 마구마구, 이렇게 마구마구 파준 다음에, 왜냐면 이제 윗부분을 또 만들어야 되니까 너무 저 밑에까지 하면 밑부분을 만들 흙이 없어요.
그래서 물구멍을 내줄 위치까지 어느 정도 가늠을 해서 이렇게 파줍니다. 자, 요 정도 이제 파줬으면, 자, 이렇게 이제 많은 양의 흙이 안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요거는 윗부분에 이제 윗부분 만들 때 덧붙여 줄 겁니다. 자, 요거는 일단은 이제 윗부분 여기 정리, 기둥 부분 정리할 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요거는 봉다리에 일단 넣어줘요. 붙지 않게끔. 저는 들어가 있어라. 여기를 이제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윗부분을 조금 더 이제 두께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너무 폭 들어갔다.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렇게 폭 들어가요. 그러면 흙을 다시 집어넣어서 다시 두께를 만들어줘요. 두껍. 근데 그 적당한 그 두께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런 거는 이제 많이 만들어 봐야지 돼요. 뭐 방법이 없어요. 많이 만들어 봐서 손에 그 느낌으로 감지를 해야 돼요. 경험이 선생이죠. 그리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실패도 하고 하다가 보면 나만의 노하우가 생긴답니다. 지금 여기 아랫부분이 굉장히 이게 지금 되게 두꺼워요. 되게 두꺼우면 자, 위로 올려서 흙을 밀어 올려서 이 부분을 좀 얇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키를 좀 세워줍니다. 오늘은 이제 이 받침 기둥을 제가 제대로 해놓고 그리고 투각 작업을 할 거예요. 적당한 두께로 만들어 놓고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게, 뭐 항상 그 적당이라는 게 제일 어렵기는 해요. 하지만 어떻게 해요? 그냥 적당히를 맞춰 봐야죠. 적당히가 가장 좋은데.
제가 이제 이 투각 작품을 하나를 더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굽는 과정에서 파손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뭐 저는 잘한다고 하지만 가마에 들어가서 그 어떤 위치에 놓여서 불길을 어느 정도 받느냐에 따라서 얘가 또 그 파손율이 있고 없고 그렇게 돼요. 근데 일단 가마에 들어갔을 때는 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일단 기본적인 것만이라도, 제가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것만이라도 적당히를 만들어 줘야 돼요. 어제 보여드린 투각분의 이런 작업 과정을 안 보여드렸던 게 <laughs> 잘한 것 같아요. 어제 그 부족한 면을 지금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자, 지금 어느 정도 적당히가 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좀 각을, 제가 이제 예전에 만들었던 거는 이제 원형으로 기둥이 만들어져서 이제 좀 각을 만들려고 해요. 자, 이렇게 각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오므리면 또 다시 얘네들이 두꺼워집니다. 두꺼운 부분은 다시 올려주고요. 아랫부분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여기 받침대 부분을 이렇게 이제 적당한 그 두께로 정리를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아예 마무리까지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윗부분 들어갑니다. 이제 아래 부분을 정리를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윗부분을 같이 작업하기가 힘이 들어서, 자, 이제 윗부분은 붙여서 올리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스크래치 내고 물을 묻혀주고요. 얘는 잘 붙기 위한 방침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흙을 따는 거 좀 모자르네. 자, 모자르면 요렇게만 붙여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붙일 땐 스크래치를 꼭 안 내도 이렇게 서로 부비부비 하면 이렇게 딱 붙어요. 물기 있게 해서 요거를 일단 바깥쪽을 이렇게 쓸어 내려주고 이렇게 위에 살을 이렇게 쓸어 내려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또 안쪽 부분은 지금 여기가 엄청 두꺼워요. 두꺼워서 손으로 감지를 하면서 위로 올려줄게요. 이제 여기에서 받침대 부분을 높이를 더 많이, 더 길게 올리고 싶다 하면 여기서 이렇게 길게 올려주는 거예요. 올려주고, 그래서 높이를 여기도 이제 두께를 맞춰줘요. 아래랑. 두께를 맞추면서 이렇게 피다가 보면 이게 높이가 올라가요. 그래서 또 각을 잡아주고, 그래서 두꺼우면 또 펴주고, 그냥 단순 노동의 반복이랍니다. 단순 노동이 좋은 게 뭐냐면 머리를 비워줘요. 뭐 아무 생각이 안 나게끔. 그렇다고 정말 아무런 생각이 안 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뭐 내가 잠자는 시간도 아니고, 뭐 내가 잠자는 시간에도 꿈을 꾸는데, 그렇지만 그런 생각들은 잠깐 잠깐 스쳐 지나가는 생각들은 금방 잊혀진답니다. 이런 단순 노동을 하면.
나중에 작업이 끝나고 나면 무슨 생각을 했는지도 기억조차 없답니다. 그 정도로 이 단순 작업이 머리 비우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높이가 또 좀 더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높이를 이렇게 올리고 싶을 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올려주면 되고요. 네, 나는 높이가 적당하다 싶으면 이제 이때 위에 이제 상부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상부 모양을 이렇게 얇게 하는 것보다 두껍게 해갖고 밀어 올리는 게 더 빠른데, 이제 이렇게 얇게 되면 코올링 기법으로 <laughs> 가야 돼요. 제가 너무 싫어하는 코올링 기법, 코올링, 코올링. 이렇게 해서 밑부분을 일단 부착을 시켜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가 이제 위에 부분 바닥면이에요. 바닥면이라 요거를 이제 세워주겠습니다. 자, 요런 모양의 형태가 되게끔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안쪽 부분도 이렇게 눌러서 부착을 해줘야 돼요. 안 보이겠지? 이렇게 한 칸 가래떡 이렇게 해갖고 한 칸 한 칸 쌓아 올리는 게 저는 시간이 참 많이 <laughs> 걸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싫어하는데 지금 오늘 이 작업 상태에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하기 싫어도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부착을 시킨 다음에 이제 두께를 또 이렇게 이제 일정하게 만들어줘요. 한 칸만 더. 또 올려줍니다.
투각하는 작업 모습은 앞에 영상에서 보셨으니까 이제 저 혼자 했어요. <laughs> 저 혼자서 이렇게 몰래 해놨답니다. 요쪽이 앞모습이에요. 앞모습이고 이렇게 빙 돌아가면서 이렇게 투각을 했습니다. 근데 투각 작업 정말 어려워요. 이제 또 요쪽 부분이 요 이제 가느다란 줄기 요 부분이 또 구워지면서 어떻게 될지 또 이게 걱정이 되네요. 이걸 작업을 할 때마다 걱정이 되네. 어찌됐든 했으니까 무사히 파손 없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그냥 이런 모습으로 간단하면서 좀 심플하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윗부분 이렇게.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